이우헌 다시 가운데, 아, 놓쳤어요.
아.
하지만 공 살려내는 이학권. 다시 이학권 오른쪽 김민재. 김민재 서전 점프 그리고 각으로 꽂히는 멋진 중거리 슈팅이 나옵니다.
오, 좋아요.
아, 이런 모습이 정말 대학생다운 패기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김민재 선수 정말 앞에 신장 좋은 수비 라인이고 또 이창우라는 골키퍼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멋지게 득점, 그것도 중거리 슛이거든요.
네. 그렇죠.
어려운 중거리 슛을 해내고 있습니다.
네. 제대로 한번 덤벼보는 김민재의 멋진 슈팅이 나왔습니다. 한 점 차 육 대 오. 자, 조대 선수들이 마지막 경기 각오를 좀 잘 하고 나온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봐서는요.
그렇습니다.
이현식 그리고 임재서가 들어온 포커스 윙.